오늘 리뷰할 게임은 그라비티의 라그나로크M 영원한 사랑입니다. 라그나로크 특유의 아기자기한 그래픽이 돋보이는 MMORPG고 BGM, 타격 사운드, 레벨업 소리 등 여러 요소에서 라그나로크의 향수를 느낄 수 있었던 게임이었습니다. 퀘스트 클릭만으로 진행되는 오토 게임들보다는 직접 지도를 찍고 이동하는 방식이라 자유도는 비교적 높고 그로 인해 퀘스트 내용을 읽고 직접 공략하는 재미가 있다고 느껴졌는데요. 오토를 선호하는 유저들 사이에선 호불호가 많이 갈릴 듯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유저들의 반응도 살펴볼까요? 긍정적 반응. 그래픽도 섬세하고 스킬도 추억 돋는다. 다른 오토 게임들보다는 직접 플레이하는 맛이 있다. 사운드를 듣고 예전 생각이 나서 심쿵했다. UI가 시원시원하고 직관적이라 마음에 든다. 역대 라그나로크 게임 중 완성도가 제일 높다. 부정적 반응. 그라비티라 운영에 걱정이 많이 된다. 뛰는 게 너무 느려서 퀘스트 진행이 더디다. 뻔한 추억팔이 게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오토가 적어서 직장인이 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튜토리얼이 부족해서 스스로 찾아야 한다. 라그나로크 M의 구글 평점은 4.1점, 앱스토어 4.8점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유저들의 추억 속에 남아있는 라그나로크의 분위기를 잘 담아내고 홍보에서 가장 강조한 사진 콘텐츠를 굉장히 잘 살려낸 느낌이 들었는데요. 라그나로크 IP를 제외하고 보더라도 완성도가 높은 게임이라는 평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퍼블리싱하는 그라비티의 운영 센스나 유저들의 소통이 부족하다는 평이 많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핫게임즈TV의 라그나로크M 영원한사랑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